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새누리당 인명진 비상대책위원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유한국당, 그죠?
네.
오늘 개명을 이제 결정하는 거죠?
네. 네, 오늘 두 시에 전국위원회를 열어서 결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럼 내일부터 자유한국당이 되는 건가요?
뭐, 오늘 뭐 한 서너 시부터 쓰게 되겠죠? <laughs> 네, 결정하면은요.
아, 그렇군요.
네, 오후부터요.
근데 약칭이 자유당은 아니죠? 예?
한국당입니다. 네.
한국당이요.
네.
아, 한국당이 약칭이다.
네.
근데 뭐 야권에선 좀 이 이름 바꾸는 거에 대해서 반발이 있는 것 같아요.
글쎄, 그게 뭐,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아, 남의 당 이름 바꾸는데 왜 자기들이 이러고 저러고 그런지 이해가 안 되겠어요.
예.
옆집 아이 나서 이름 짓는데 옆집 아주머니가 시비 하는 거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예.
뭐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안 가고 예의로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예. 예.
아마 정의당의 심상정 대표가 조금 막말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아마 이 국민들이 들으시고 정의당 지지율이 일 퍼센트는 내려갔을 겁니다.
예. <laughs> 예. 자, 그, 지금,
무슨 뭐 정의당 이름 지을 때 누가 무슨 왜 당신들 정의당으로 짓느냐고 시비 안 했잖아요.
음, 예.
에? 그다음, 그 다음에 뭐 또 누가 당신들 정의당이란, 정의당이란 정의란 말을 써서 그 이름 더럽히지 말라. 그런 얘기를 누가 한다고 그러면 그 기분이 어떻겠어요? 그런 말은 그거는 상식적으로나 예의로나 하면 안 되는 말을 이분이 하셨어요.
음,
뭐 아마 무슨 흥분된 일이 있었든지 뭐 그러셨을 거로 생각합니다.
음.
네.
북한이 어제 탄도미사일 발사했죠. 그죠?
네.
그 뭐 문재인 전 대표도 한국의 정치 상황에 어떤 목적을 갖고 도발한 거 아니냐 이렇게 비난을 했는데, 일반적으로 미사일은 뭐 이 우리나라를 의식한 북한의 도발은 어 도발이라고 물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또 미국이나 일본을 겨냥했다는 분석이 많으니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문재인 대표는 그저 온통 무슨 일이든지 다 정치, 선거에만 <laughs> 관심 있는 모양이죠. 연결을 하는 거 보니까.
음,
그 뭐 북한이 늘 상투적으로 해오던 일이고요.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참 어렵잖아요.
음,
경제는 심리다 그러는데 안보가 든든하지 않고는 저는 경제가 살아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누가 투자하겠습니까? 누가 마음 놓고 어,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까? 불안해서. 그래서 이 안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북한이 저렇게 계속해서 안보를 위협하는 일을 하는 거는 저는 여야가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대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여야가 다 이 대처를 해야 된다는 건 물론 맞습니다만, 그 지금 노무현 정부 때 이루어진 대북송금 특검도 논란이 조금 되고 있어요. 근데 안희정 지사가 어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참 그 이 잘못한 일, 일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또 박지원 대표 같은 경우에 굉장히 환영한다. 예?
네.
정치인으로서 당연한 도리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그건 아마 대선 정국에서 이제 두 당 사이에서 논쟁이 있을 법한 그런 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 네.
하지만 당시 야당인 한나라당이 요구했고 그들이 결정한 부분이다라는 얘기도 안희정 지사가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거야 무슨 남의 핑계를 왜 댑니까? 뭐 결정이야 자기들이 하는 거지. 아니, 야당이 요구한다고 뭐든지 다 들어주고 그러니까.
음,
그건 뭐 핑계고 당당하게 자기들이 결정했으니까 자기들이 해명하고 책임질 일이 있으면 자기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그 요새 새누리당 내에서 대권 도전에 나서겠다는 분들은 좀 많더라고요. 그죠?
<laughs> 예, 많아졌어요.
근데 이 지지율이 참 오르지 않는 것이 이제 문제인데, 두 자릿수 지지율 유일하게 나오는 분이 황교안 대행 아니겠습니까?
네.
그죠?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해야 돼요?
이제 뭐, 대, 네, 이제 대권 이제 도전하신 분들이 뭐 최근에서나, 어, 이제 기지개를 켜고 나타났죠. 아직 뭐 이름만 거론되고 정식으로 출마를 선언한 사람은 두 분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분들의 지지율이 예, 아직 미미하다 그러는 건 조금 시간이 좀 지나야 될 거고요. 어, 뭐 우리 당에 대권 후보가 없다 그러니까 뭐 다산체제네요. 여기저기서 <laughs> 나오신다고 그러니까 뭐 우선은 하여간 어, 대권 도전을 하신다는 분이 계시니까 좋고요.
예.
그러나 뭐 지지율은 조금 더 두고 봐서 이제 어차피 우리 당에서 한 사람 내야 되니까요.
음.
뭐 나오는 대로 다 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저 우리 공정한 룰을 경선 룰을 정해서 후보를 정해야죠. 뭐 네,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지, 언제쯤 지지율이 오를까요?
네. 글쎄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하기 나름인데 우선 출마를 다 안 했습니다. 우선 출마 선언도 다 안 했기 때문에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어요.
예.
네.
안철수 전 대표나 박지원 대표 같은 경우에는 탄핵이 인용됐을 경우엔 판이 완전히 새롭게 짜질 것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자기들에게 불리하게 짜진다 그 말씀인가요? 어떻게 되는지 뭐 그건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laughs> 예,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일인데 뭐 많은 분들이 지금 그 생각을 하죠.
뭐, 뭐, 그거는, 예.
인용이 되든지 기각이 되든지 어쨌든 우리나라 정치는 상당한 요동이 있을 거다, 변화가 있을 거다 그런 생각들을 다 하시고 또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저희 당에서도 뭐 그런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
네.
탄핵이 인용이 되든 기각이 되든 변화가 있을 것이다라는데 동의한다면 그런 변화가 지금 새누리당 앞으로의 그 자유한국당에 대해서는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글쎄, 뭐, 이제 어떤 경우에, 뭐, 무슨 뭐, <laughs> 두 가지 경우 다, 아, 무슨 우리에게 조금 뭐 선거 놓, 선거 판만 놓고 본다면, 선거 구도만 놓고 본다면은 다 유불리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상황별로.
그러나 지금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네. 언제 될는지도 또 좀 아직은 불확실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바른정당 의원들 같은 경우에 대통령 탄핵이 기각이 되면은 의원직을 총사퇴하겠다. 왜냐하면 탄핵에, 탄핵을 발의하는데 찬성했던 사람으로 책임지는 입장이다.
네. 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리고 새누리당 의원들은 탄핵이 인용이 되면, 어, 이거는 또 의원직 사퇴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뭐 자기들, 자기들 얘기만 하면 되죠. 뭐, 기각이 되면은 자기들 다 사퇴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럼 뭐 법적 절차에 따라서 재보궐선거 해야지요, 뭐.
예.
네. 우리 남의 당까지 해결 꽂고 자기들이나 잘 결정해서 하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그, 어쨌든 지금 어떻게 보세요? 그, 인 위원장님이 보실 때는, 어, 지금 삼월 십삼일 이전까지는 어떤 결정이 나올 거라고 보십니까?
글쎄, 그거는 지금 야당의 희망사항이고 야당에서 헌재를 압박하는 거 아닙니까? 뭐 또 헌법재판소장이 퇴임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거 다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뭐 헌법, 헌법재판소에서요.
예.
그 이전에라도 선고 상황이 되면 선고를 하는 거고요. 그 이후로 늦추게 되면 또 늦추는 거지. 그걸 뭐 자기들이 헌법재판관도 아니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특별히 정치적으로 압력을 비슷, 압력 넣는 것처럼 비슷하게 되면 아니 그럼 헌재는 왜 있습니까? 공정하게 재판을 하도록 저는 헌법재판관, 헌법재판소를 이런 이 어떤 말이든지 위협이 되어지는 영향을 미치는 그런 말은 삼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법치주의 국가에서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뭐 그러려면 헌법재판소를 이래라 저래라 하려고 그러면 그건 광장에서 결정하고 정치적으로 결정하고 말지 모두 헌법재판소에 재판해달라고 맡깁니까? 저는 그건 적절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삼월 십삼일이 되는 게 이제 이정민, 이정미 재판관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이때 퇴임을 하기 때문에.
그, 그, 그렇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예, 이정미 재판관은 근데 대법원장이 임명한 몫, 임명하는 몫이거든요. 예, 후임을 일단은 좀 미리 지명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어, 그 관계, 이제 관계 부처에서 결정을 일 아닙니까? 뭐 대법원장 임명한 부, 부분이라고 그러면 뭐 거기에서 결정을 일이고요.
예.
그거를 예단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걸 얘기하는 것도 저는 지금 정치, 정치권에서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는 적절한 얘기라고 생각이 안 들고요. 안 들고요. 저희 당에서는 그 문제에 대해서 아직 뭐 의논해 본 바가 없습니다.
아, 특검 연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도 뭐 황교안 권한대행의 그 업무 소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뭐 저희 당에서 이런저런 그런 그 영향을 줄 그런 그 일을 안 하려고 생각하고요. 뭐 그런 걸 의논조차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은요.
황교안 권한대행이 새누리당 대선 후보로 나올 가능성은 몇 퍼센트로 보세요?
퍼센테이지로 얘기할 수는 없고요. 그건 순전히 본인의 정치적 결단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지금
근데 이거 빨리 결정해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나온다, 나온다를?
뭐 지금 뭐 본인이 하기가 상당히 힘드시겠죠. 왜냐하면은 탄핵이 인용될지 기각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어 마치 지금 뭐 결정을 하면은 탄핵을 인용하는 것처럼 비춰지지 않겠어요.
예.
어 지금 권한대행하시는 분이 그런 결정을 하시는 게 적합한지 그런 의문이 드네요. 그러니까 조금 아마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차피 탄핵에 대한 무슨 가부간 결정이 나야 그분도 무슨 결정을 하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추측하고 있는데요. 네.
음. 그, 예, 알겠습니다. 그, 지금 어쨌든 그 더불어민주당의 중진들이 당 차원에서 집권 이후에 국정운영 전략을 미리 세워야, 세워야 한다, 이런 주장까지 하고 있거든요. 이 미리미리 준비한다.
그렇습니까?
새누리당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옛말에 떡 줄 사람은 생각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그런 말 있잖아요.
음.
대개 그런 경우는 김칫국만 마시고 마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 뭐 본인들 자유지만 바라기는 김칫국만 마시고 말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음흠. 예, <laughs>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새누리당 인명진 비상대책위원장이었고요. 신율의 출발 새 아침 일부 순서 여기서 줄입니다.